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엄청 또 젊어지셨네요.
뭐 자꾸 젊어졌다 그래.
젊어지셨어요. 왠지 모르게 얼굴이 더 작아지신 것 같고.
네. 저요?
네.
아, 좀 살이 빠졌어.
힘드신 것 같아요, 좀.
걱정이 많아가지고. <laughs> 내가 국군 얘기하고 그럴 때 내가 내 입으로 그랬잖아.
네. 네.
우울증이나 공황장애 이런 정신병 같은 게 좀 생길 수가 있다 그러는데 <laughs> 내가 우울증하고 공황장애 올 것 같아 아주 요즘에.
네. 너무 힘들죠.
아, 예, 왜 정말 시국이 너무 힘드니까.
네.
아니, 이제 힘든 얘기 그만하자고. 해피바이러스 잘 될 거야. <laughs> 저번에도 그랬지만.
제가 저번에 그 국사당 산신각에서 부탁드린 나라에 대한 기도는 요즘 잘하고 계신가요?
네. 네, 열심히 하고 있어요.
네.
요즘 할 일이 별로 없어서 <laughs> 기도 열심히 하고 있어요.
선생님 예약 많이 밀렸다고 소문이 나 있대요.
저요?
네, 별로.
별로 안 밀렸어요. 예, 저 별로 안 밀렸고요.
네.
그런데 또 전화하면 뭐, 아니, 다른 되게 바쁘신 선생님들에 비하면 나 그렇게 많이 안 밀려 있어.
그러니까요.
예, 나 그렇게 안 밀렸어.
부담스러운가 봐요, 예약하시기가.
부담 갖지 마시고요.
네.
만만한 사람이니까 만만하게 <laughs> 전화하세요.
선생님, 그 태어난 월에 따라서 월, 내가 몇 월 달에 태어났느냐, 이거에 따라서 선생님이 재물복을 타고나는지도 알 수 있으시다면서요.
네. 태어난 월? 예. 네, 네, 네. 네.
<laughs> 이거 제가 그렇게 쫄랐는데 안 알려주신 건데.
그거 나도 나만의 노하우가 좀 가지고 있어야지. 다 전수해 줄 수는 없잖아요.
아니, 근데 이거는 시청자분들이 아, 내가 어떤 걸 타고나는지 궁금하실 수가 있잖아요.
예. 그럴 수 있지.
네.
나보고 지금 다 공개하라고 지금?
네. <laughs> 그것 좀 공개해 주시면 안 될까요, 오늘은? 이제 소재거리가 다 떨어져서. <laughs>
그러니까 소재거리가 떨어져가지고.
네.
아, 그러면
네.
생월달에 무슨 띠가 무슨 달에 태어나면 재복이 있다.
네.
그런 게 있어요, 사실.
네.
그래서 제가 이제 나는 사주 공부하는 건 아니지만 나는 경험이 사실 좀 많잖아.
네네네.
물론 저보다 더 오래되신 분들도 많으시지만 그래도 경험이 많으니까 보다 보니까 아, 무슨 띠인데 몇 월 달에 태어난 사람들은 먹고 사는데 큰 지장은 없구나.
네. 네. 오.
이런 게 있더라고요.
<gasps>
예, 이런 게 있어. 그래서 내가 공개를 해보자면 <laughs> 또 미리 얘기해요. 다 맞는 건 아니야.
네.
<laughs> 예, 다 맞는 건 아니고, 호랑이띠.
호랑이띠.
네, 호랑이띠가 5월 달에 태어나면
이거 음력인가요? 양력인가요?
음력이에요.
음력으로요?
제가 얘기하는 건 다 음력.
아,
호랑이띠가 5월 달에 태어나면 제복이 많아.
네. 우와.
예.
축하드립니다. 호랑이띠의 5월달 생일이신 분들.
네. 지금 뭐, 아니, 지금은 너나 나나 할 거 없이 다 힘들지만, 예?
네네네. 세계가 힘드니까.
다 힘들지만, 호랑이띠인데 5월 달에, 음력 5월 달에 태어나셨다.
네.
그러면 자기가 먹고 사는 건 큰 지장은 없어.
오.
아마 지금 호랑이띠인데 5월달 생일인 분들은 저 사람 뭐 좀 아는 소리 하네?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.
어, 네.
예. 호랑이띠가 5월달이면, 5월달에 태어났으면 천운이 있어.
네. 아!
예. 그래서 먹고 사는데 큰 지장은 없어.
나이에 상관없는 건가요?
전체적으로는 띠만 얘기해 주는 거야.
어, 네네네.
예. 아, 나 진짜 띠별하기 너무 싫은데 <laughs> 이거 분위기가 약간 띠별 분위기인데 띠별은 아니고 호랑이 띠는 5월 달에 태어나면 자기 복을 갖고 나와요.
네. 네. 태어나면 좋구나.
물론 또 태어난 일이 있잖아.
우와. 네네.
그 일도 다 봐야 되지만 그냥 간단하게 간추려서 얘기를 하자 그러면 그렇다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.
네. 대체적으로. 네. 어, 네.
그 다음에 원숭이띠. 원숭이띠.
잔나비띠요.
네, 잔나비띠.
네.
예, 잔나비띠 그러면 잘 모르는 사람들이 있더라고.
아, 그래요?
예, 원숭이띠는 몇 월 달일 것 같아요?
원숭이띠. 전 3월 예상합니다.
땡. 원숭이띠는 11월 달.
오!
11월 달에 태어나면 또 자기가 그 복을 갖고 나와.
네. 음력 11월 달생들이, 우와.
네, 음력 11월 달. 예. 그래서
늙어 죽을 때까지 해당이 되는 건가요? 본인의 운은, 그런 운들은,
난 그렇다고 봐. 예? 예, 그렇다고 보고, 그 다음에 또 일이 있잖아.
네.
태어난 일이 있고 태어난 시가 있잖아.
네네.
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다 봐야 되지만 내가 사주를 공부한 사람은 아니라고 내가 눈으로 얘기하잖아.
네. 네네네.
신점으로 보는데, 아, 이렇게 내가 본 여러 가지의 사람들, 여러 유형의 사람들을 봤는데 이게 그런 게 있구나, 이런 게 있어.
네. 네. 아,
예. 그래서 내가 이제 예를 들어서 그런 거 있잖아. 선생님 저기 임신했는데 몇 월 달에 나면 좋아요?
네. 몇 월 달에, 네.
막 이런 거 있잖아. 물어보잖아요.
네네네.
그러면 내가 몇 월 달에 나면 좋아. 그러면
땡겨서. <laughs>
10개월 지나서 그럼 어떻게 꽉 참고 있어야 되나요?
사-
<laughs> 그런 분들도 있고. 예, 진짜로. 예, 아니면 네네.
선생님, 그럼 경자년이잖아요. 쥐띠는 무슨 달이 좋을까요?
쥐띠는 안 할 거예요.
왜요?
왜 그러냐면 내가 올해는 경자년은 안 좋다 그랬잖아.
네네.
예, 근데 나 우울한 얘기하고 싶지 않다고 그랬잖아.
아, 네, 알겠습니다. 그렇다면 패스.
나는 해피 바이러스.
패스하겠습니다.
돼지띠.
네.
누가 돼지띠예요? 아무튼 돼지띠.
네.
돼지띠는 8월달.
대박.
왜요?
제가 <laughs> 아니 어떤 분들은 또 아실 수도 있어요.
예. 예.
제가 돼지띠 8월생이라는 거를 알고 있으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.
예. 이거는 내가 그 저기 뭐야, 그건 절대로 아니고.
저를 겨냥해서 말씀해 주시는 건 아니겠죠? 네.
예. 내가 뭐라 그랬죠? 깨비 그 처음에 신 받을 때 너는 타고난 천복이 있어, 그 얘기는 했었죠.
네네.
예. 내가 왜 그런 줄 알아? 돼지인데 8월달 생일이라서. <laughs> 예. 돼지띠는 8월달에 자기 복이 있어.
와.
근데 그래서 돼지띠가 8월달에 태어나면 일단 먹을 거 입을 거는 걱정 없어요.
네. 그러니까요.
예.
저도
먹을 거 입을 거 걱정 없잖아요, 사실.
그렇게도 했고요. 저는 일복도 많은 것 같아요. 제가 생각해 봤을 때 항상 바빴던 것 같아요.
물론.
무슨 일을 했을 때도.
맞아요. 예, 그래서 아니 일복이 많은 것도, 일복만 많으면 안 되잖아, 사실은.
음. 네네.
돈복도 있어야 되고 재물복도 있어야 되는데, 그렇게 이제 8월달 내가 지금 얘기한 분들의 그 띠에 그 달에 태어나신 분들은 일복도 많고 돈복도 많아요.
네. 너무너무 공감합니다.
공감해요?
네.
또 닭띠!
닭띠. 두구두구두구두구.
닭띠는 10월생, 음력 10월생 닭띠 분들은 큰 고략 없어.
아, 그분들도 천복이 있나요?
천복 있죠.
오,
근데 그 사람은 살다 보면 누구나가 다 오르막 내리막은 다 있어요.
그럼요.
다 굴곡은 있어.
네.
평생 좋은 사람이 어디 있어?
그렇죠.
화무는 11홍 그랬잖아.
화무는 11홍이라는 단어는 어떤 말씀이신가요?
뭐예요? 한번 알아맞혀봐. 내가 한번 옛날에 가르쳐준 것 같은데.
저는 기억합니다. 근데 시청자분들이 모르실까봐.
뭐야? 뭐야?
열을 핀 꽃이 없다. 아니, 100일 피는 꽃이 없다 그런 거.
열을 붉은 꽃이 없다.
아, 네네네.
예, 화무는 백일홍이다. 그래서 그러니까 또 이러고 비슷한 말 있잖아. 10년 새도 없다.
네네.
10년 새도 없다. 또 정책위로 갈 뻔했네. 아무튼 그러니까 열흘 동안 계속 붉게 피는 꽃이 없고, 꽃이 피면 언젠간 시들어. 그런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.
그렇죠. 네.
시들면 다시 또 언젠간 피잖아요.
네네.
그래서 굴곡은 있는데 닭띠 10월 분들도 굴곡은 있겠지만 천복은 가지고 나온 거예요.
네. 아,
그러니까 옛날에 어른들이 그런 말을 했어. 한강에 물이 마르면 말랐지 네 주머니에 돈은 안 말라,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.
네.
그런 거 알아요?
들어본 것 같아요.
너무 오래된 얘기인가? <laughs> 네, 그렇다고. 그래서 닭띠 분들은 10월달 생일 분들이 좋아요.
음,
또 토끼띠.
네. 와, 토끼띠.
토끼띠 분들은 4월달.
음력 4월이요?
네, 음력 4월달.
오, 축하드립니다.
네, 음력 4월달에 태어나신 분들이 또 자기 복을 가지고 있어요.
토끼띠 4월. 네.
지금 만약에 토끼띠인데 나 또 4월달에 태어났는데 나 지금 좀 힘든데, 그런 분들 기다리세요.
네.
때가 옵니다.
오, 토끼띠 4월.
때가 와. 예, 때가 오니까 걱정하지 말고.
네.
또 한 띠만 할게.
네.
개띠.
마지막. 개띠!
두구두구두구. 개띠.
개띠는 9월달.
음력 9월 달이야.
네.
와.
9월달에 태어나신 분들이 또 그 천복을 가지고 태어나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우리가 띠가 12띠잖아.
네. 네.
근데 6개만 할 거야.
2탄 만들어 놓으시는 거죠?
아니요.
<laughs> 1탄으로 끝나나요?
반만 할 거야. 예, 나도 내 거 노하우, 이거 여러 사람이 보잖아요.
아, 그렇죠.
다른 제자들도 많이 보고, 다른 선생님들도 많이 보고 그런다고 얘기 들었는데, 다 방출할 수는 없고.
네. 음,
<laughs> 예, 그래서, 개띠는 9월 달에 자기 복을 가져 나와요.
이거 영상 나가면 그 아직 호명 안 된 띠 여러분들이 엄청 <laughs> 내 것 떼달라 막 이러실 건데.
네. 또 해달라고? 다는 못 해드리고요.
네.
아무튼, 그리고 다 제가 얘기했지만 생월 말고 생일도 봐요.
맞아요. 네.
봐야 되는데, 아, 그렇다. 그래도 태어난 달에 이런 복을 가지고 있는 거는 무슨 띠는 몇 월 달, 무슨 띠는 몇 월 달, 이렇게 제가 제 노하우를 조금 말씀드린 거예요.
그래도 들으니까 너무 마음이 안정되고 평온해지는 게 있네요, 또.
네. 아, 네.
나는, 예, 예.
지금 힘들어도 걱정하지 마세요. 진짜 내가 장담할 수 있어. 그렇게 태어나신 분들은 정말 나중에 그 복 받아갈 수 있어요.
네. 감사합니다.
그 대신 업장 소멸을 <laughs> 선행을 잘해야지.
네. 선행을 해야 되나요, 또?
네.
복을 타고났는데도요?
당연하죠. 복을 타고났어도 선심이야.
어,
선행을 하고 업장 소멸 좀 하세요. 네, 그렇게 해야 그 복을 다 받아갈 수 있는 거예요.
알겠습니다. 네. 알겠습니다. 업장소멸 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네, 선생님, 감사합니다.
네.
네.